일단 저는 그거 들고 왔습니다. 바로바로 에스파의 Next Level.
이거는 너무 네, 아 그러니까 너무 트렌드죠.
<laughs> 아니에요? 그러니까 예. 아, 그 그래서 그러니까 요즘 사람
네네. 혹시 요즘 알고 있는 노 최근 노래가 Next Level인 게 아니고요?
아니 그러니까 뭐 요게 핫하다는 사실도 알고 있고 그리고 또 그 그 뭐냐 애, 애들도 <laughs> 이거를 워낙 많이 추더라고요.
네네네.
이 그 디귿자 춤.
이거 <laughs> 이거 혹시 해주실 수 있나요?
그리고 네.
틱톡 챌린지로.
I'm on the next level.
레벨. 네.
예.
아, 이거 봤어야 됐는데.
예.
아, 영상으로 봤어야 되는데.
I'm on the next level. 저 너.
아니 근데 그 원필이도 이거 추는 거 보고 야 그래서 왜요 왜요 왜 왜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?
아, 아 정말요? 어, 연, 연필 오빠가요?
예, 원필이가 예, 잘 추더라고요.
네.
예, 잘 춰요.
I'm on the next level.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.